안녕하십니까. 단지기술처 김창수 차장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화면에 나와 있는 것과 같이 LHCDS라는 단지설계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단지설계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직접 시연을 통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HCDS를 한번 둘러볼 건데요. LHCDS는 저희가 흔히 사용하고 있는 오토캐드를 엔진으로 하는 응용 프로그램입니다. 화면 좌측의 메뉴들이 전부 LHCDS의 기능들입니다. 한번 보시면 토공설계, 우수설계, 오수설계, 상수설계 등 단지설계를 모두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사항이 토공과 도로공이니 토공과 도로공 설계 메뉴를 살펴보겠습니다. 프로젝트 관리는 설계할 사업지구를 등록하는 것입니다. 지형에서는 토질조사 값을 입력하고 도로는 명령어 순서에 의거 도로를 설계합니다. 도로가 설계되면 블록을 설계하고 수량 산출을 위해서 토공 이동도 설계합니다. 또한 설계가 완료되면 공사계획 평면도 및 토적표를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LH-CDS 원본 파일을 가지고 있으면 설계 자료를 조금 더 쉽게 검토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도로는 중로 1-16인데요. 현장에서 중로 1-16의 종단면도를 보고 싶다면 성과품 캐드 파일에서 중로 16을 찾아서 성과품을 봐야 하는데요. LHCDS에서는 원하는 도로를 클릭하시면 즉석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도로 종단계획에서 원하는 도로를 클릭하시면 중로 1-16 종단계획이 나타납니다. 빨간색이 도로 계획이고 연두색과 밑에 있는 것이 원지반입니다. 이곳은 3.63%로 진행이 되고 이곳은 0.39%로 진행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옆에 것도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 중로 3-2류를 보시려면 중로 3-1을 클릭, 2.25%로 되어 있는 도로임을 즉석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횡단면도도 보실 수 있습니다. 도로 횡단계획 명령을 클릭하시고 원하는 도로를 클릭하시면 도로 횡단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횡단면도의 경우 체인이 60개 정도 됨에 따라 이 도로에 대해서는 60개의 캐드 파일이 성과품으로 되어 있을 텐데요. 여기에서는 체인 순서대로 횡단면도를 이러한 방식으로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성토부와 절토부가 나옵니다. 지금까지 도로를 살펴보았는데요. 블록도 마찬가지로 블록 횡단면도를 보실 수 있습니다. 블록에서 블록 횡단 계획을 클릭하시어 체인별로 보실 수 있습니다. 소단을 둬서 설계를 한 단면인데요. 체인별로 횡단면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확인하실 수 있는 것은 도로별 체인에 FH가 적혀 있는데요. 도로의 경우 도로 중심을 기준으로 2%의 구배가 되어 있고 경계석도 있어서 도로 중심의 높이와 도로 양 끝의 높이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계획고 데이터 도면 표시를 클릭하시고 모든 도로를 선택해서 클릭하시면 도로 중심은 117.348인데 양끝은 117.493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획고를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LHCDS에 대한 개략적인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LHCDS를 사용하여 설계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절차대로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